반갑습니다. 촬리나 티비의 찰리나입니다. 오늘은 어, 한남동에 있는 어, 빌딩 전체 공조 시스템 교체 오늘 이제 준공 현장에 왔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마감을 잘 진행을 한 가운데 어, 우리 공조 시스템 총괄을 담당하고 있는 어, 대표님과 잠깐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좀 공사 맡아서 진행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전체 공조를 교체를 했어요.
네네네.
그죠? 그래서 어, 왜 교체를 했어야 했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현장에는 총 마흔 대 실내기로 구성되어져 있고요. 일 층부터 오 층까지. 그리고 이제 실외기가 이십사 마력 총 네 대와 십이 마력 한 대로 해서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일단은 가장 큰 교체에 대한 원인은 이제 잔고장이 많이 너무 심해서 이제 자꾸 서비스, 서비스 접수를 해서 어, 서비스 접수가 이제 바로바로 응대가 되면 다행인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환경적인 요인도 그렇고 이제 서비스 기사분이 바로바로 이제 대처하지, 대처하지 못한 문제점 때문에 어, 그래서 어, 여기 대표님께서 이제 교체를 하기로 결정하셔서 어, 총 어, 포에이 서른다섯 대, 원에이 다섯 대 해서 총 마흔 대를 일 층부터 오 층까지 교체 시공이 어, 되어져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지금 어, 본체 제품은 어느 회사 제품으로 시공을 하셨죠?
아, 예. 엘지 삼성 중에 이제 삼성 제품이 이제 기존의 삼성 제품이었기 때문에, 예, 여기 이제 대표님께서 어, 삼성으로 어, 결정하셔서 삼성 제품으로 시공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아, 네, 감사합니다. 어, 그러면 지금 일단 교체를 진행을 하셨잖아요. 그 요런 현장 같은 경우에 지금 요런 삼성 제품으로 교체함으로 인해서 어, 어떤 좋은 점이 있는지 어, 제품에 대한 간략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일단 기존에 있는 제품이 이제 너무 노후, 노후가 이제 심하고 오래된 제품이다 보니까 이제 잔고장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서비스 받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 신제품으로 교체를 했는데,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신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새로운 제품 무풍이라는 상업용 냉난방기 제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무풍 기능이 이제 어, 실질적으로 바람이 직접적으로 닿이지 않는 날개 커버가 이제 닫혀서 이 사이사이 구멍으로 난 데에서 바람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무풍 제품이기 때문에 요거 제품을 대표님께서 이제 선택하셨고, 어, 신제품에 대해서 아무래도 이제 제품이 새 거다 보니까 서비스를 한동안은 이제 좀 안 받겠지 하는 그런 기대감이 가장 크셔서 어, 좀 큰 결정을 내리셔서 마흔 대 제품을 교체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음. 아, 그러면 이 제품은 이제 리모컨으로도 할 수 있고, 어, 벽에서 이렇게 버튼식으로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거죠?
네. 예, 예. 일단 추가적으로 그 무선 리모컨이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벽에, 벽 쪽에 이제 유선 리모컨이라고 해서, 예, 온도 설정이나 이런 부분을 직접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유선 리모컨이 이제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네. 음. 네. 네네.
나머지 이제 그 일 층에는 그 피씨로 일 층부터 오 층까지 총 마흔 대 대수 실내기를 컨트롤할 수 있는, 예, 그런 시스템 디엠에스라고 해서 뭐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음. 예. 아. 음. 네네네. 아, 네. 그러면 편의성도 갖추고 또 새로 본체를 교체했기 때문에 한동안은 좀 여름에 시원한 바람, 어, 쾌적한 환경에서 네.
예. 예. 예, 문제 없이 사용하는 부분을 좀 기대감이 크신 거죠.
네.
예.
아, 올 여름에 상당히 무더위가 극성을 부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여튼 이렇게 힘든 현장에서 마감까지 끝까지 잘 책임져 주신 우리 이인선 대표님 인터뷰 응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어유, 제가 영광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